안녕하세요. 대추 새댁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데 맛있는 어묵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는 미리 한 시간 정도 물에 불려놓은 다시마 물, 그리고 볶아서 만들어 놓은 건새우와 멸치, 다시백, 어묵탕에 필요한 꼬지, 무는 한 주먹 정도 준비를 했답니다. 그리고 중요한 어묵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칼칼한 맛을 더해줄 매콤한 고추 조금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미리 볶아서 준비해 놓은 건새우와 건멸치를 넣어서 한 삼십 분 정도 아니면 그 이상 푹 우려주면 된답니다. 처음에는 센 불에서 끓여주다가 나중에는 약불로 줄여서 한 삼십 분 정도 푹 우려주도록 할게요. 우리는 시간은 취향에 따라서 아니면, 어, 상황에 따라서 바쁘실 때는 살짝씩만 우려도 괜찮답니다. 육수를 내는 동안 어묵을 썰어서 꼬지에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묵은 이렇게 이분의 일 사이즈로 반을 잘라준 다음에요. 자른 부위에 중간을 이렇게 끼워서 고정을 시키면 된답니다. 자, 모두 이렇게 저는 반을 잘라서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육수가 맛있게 잘 우려졌죠? 그럼 칼칼하고 시원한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를 넣고요. 무도 퐁당 넣어줍니다. 이, 삼 분 정도 끓인 후에 매운 고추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미리 준비해 놓은 어묵을 이렇게 통째로 넣어주고요. 저는 센 불에서 보다 중간불 정도에서, 어, 어묵이 통통해질 때까지, 잘 익을 때까지 저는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뒤집어서 삶아주시면 더 좋아요.
저는 이렇게 중불에서 칠 분 정도 삶아 주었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맛있는 어묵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참! 여기 소스는요, 저는 진간장 일 대 사과식초 일 점 오 정도 비율로 대충 넣었고요. 고춧가루도 그냥 대충 무심한 듯 툭툭 해서 골고루 잘 섞은 다음에 준비를 했답니다. 그럼 어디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요. 참고로 여기 국물이요, 정말 밖에 옛날에 포장마차에서 먹던 그런, 음, 국물 맛? 거의 그 느낌이었어요. 자, 그럼 간장을 톡톡 찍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오, 어, 뜨거. 어, 정말 맛있네요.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추운 계절에는 따끈따끈한, 뜨끈뜨끈한 어묵탕 정말 끝내줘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 있는 재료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답니다.